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일일 한놈만팬다 원픽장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와이팜입니다. 와이팜 같은 경우 지금 눌림 위치에 들어왔는데요. 이게 무, 수익 날 때까지 무한 매수가 가능한 구간으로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우리가 매수 포인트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종목 내용으로 들어가 볼게요. 와이팜은요, 무선통신용 피에이 전문이고요. 파이브지, 엘오티 레이더 분야, 또 고성능 모듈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피에이 모듈 같은 경우가 고효율 설계고요. 저전력 소모를 가지고 있고 소형화, 경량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다양한 주파수를 지원해서 강점을 가지고 있죠. 또 엘오티 레이더용 같은 경우도 안정적인 신호 증폭을 할 수가 있고 다양한 응용을 분야할 수, 응용 분야에 사용할 수 있고 또 극한 환경 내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요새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구간은 이거죠. 알에프, 알에프 시스템인데요. 테슬라로 추정되는 회사라 공급됐다고 하는데 시장에서는 테슬라로 이미 인정을 하고 있죠. 그래서 자율주행차 핵심 부품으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따로 이렇게 내용, 다른 내용들 더 보시면 파이브지 통신 시장에서의 와이팜 위치입니다. 파이브지 인프라 확대와 피에이 모듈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요. 독자적 기술력으로 고효율 소형화 피에이 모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파이브지 같은 경우는 초창기 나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문제점이 되는 게 파이브지가 빠르고 좋은 건 다 아는데 이게 끊김 현상이 너무 잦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통화가, 아, 뭐야, 그, 활용을 하는데 통신이 끊긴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경우가 가끔 있어서 이 파이브지 같은 경우 연결도 좀 그 일반 엘티이, 처음에 엘티이 나왔을 때보다 좀 어렵고 했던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와이팜 같은 경우 요 끊김 현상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획기적인 보강을 해, 그 보완을 해줬기 때문에 파이브 시장에서의 그 장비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죠. 가치가 충분히 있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어찌됐든 이 와이팜이 지금 자율주행까지 사업 영역을 넓혔단 말이에요. 그거에 대한 시나리오랑 타임라인 있겠죠. 근데 그 타임라인으로 봤을 때 향후 와이팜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어떠한 성장을 할 수 있는지가 궁금해지는 회사가 됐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기사를 통해서 한번 타임라인을 훑어보도록 하고요. 일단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엘오티 및 레이더 응용 분야 확장입니다. 다양한 주파수 대역 지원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또 신뢰성 및 내구성이 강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엘오티 시장은 앞으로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겠죠. 스마트홈 기기라든가 산업용, 또 연결기기, 또 파이브지 같은 경우가 미래에 계속 성장될 수밖에 없는 분야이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부품을 공급하는 와이팜 같은 경우는 유망한 사업 전망을 갖고 있다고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지금 중요시 보는 게, 시장에서 보는 게 레이더 기술 발전이죠. 그래서 레이더 기술하면은 자율주행의 핵심 기술 아닙니까? 근데 이 기술과 함께 지금 와이팜이 요 기술의 아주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요 부분들을 지금 테슬라를 통해 공급하고 있다. 공급하는 걸로 보인다라는 이런 내용들인데, 요게 어쨌든 자율주행차 레이더라든가 산업용 정밀 레이더, 보안 감시 시스템, 기상 레이더 고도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레이더 기술 발전에 어, 특화점을 맞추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테슬라로 확정 보고 있죠. 시장에서는 또 우리도 다 그렇게 알고 있고, 그래서 테슬라라고 확정한다 그러면 테슬라 공급 계약의 의의입니다. 알에프 파워프론트 모듈을 공급하기로 했고요. 이천이십육 년 차세대 모델 탑재 예정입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매출을 일단 확보를 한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자율주행 기술의 수요 전망이에요. 그래서 차량 통신 시스템은 수요 그 증가가 될 수밖에 없고요. 또 와이팜 제품의 수요도 증가될 수밖에 없겠죠. 당연한 게 어쨌든 테슬라에서 채택을 했고, 뭐 어쨌든 그 선도하는 기업이 테슬라인데, 테슬라에서 이 그 알에프 파워프론트 모듈을 채택을 했기 때문에 이, 부, 이 부품에 대한 욕심들은 각국의 자율주행을 차를 만드는 회사들은 뭐 욕심을 받-, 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부분을 와이팜을 통해서 공급을 받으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그래서 와이팜 같은 경우는 한것 더 양적인 수주를 뭐 체결을 한다거나 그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아주 교두보를 마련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경쟁상 대비해, 대비해서 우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기술력도 인정을 받았다고 볼 수 있고요. 가격 경쟁력도 확보가 된 거고요. 그래서 글로벌 신-, 시장이 진출이 가속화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전기차 시장 진출 전략인데요. 테슬라 차세대 모델 탑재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출시 예정이죠. 레드우드 프로젝트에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삼천만 원대 소형 크로스오버 타겟이거든요. 그래서 그 비싸지 않은, 비싸지 않은 모형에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효율성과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 협업을 통한 레퍼런스를 확보한 거고요. 타 전기차 업체 대상 마케팅을 강화할 수가 있습니다. 또 자율주행 기술 적용 범위가 확대됐고요. 또 글로벌 공급망 내 입지가 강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에 공급됐다 이 부분과 탑재돼서 실제로 첫 출시되는 자율주행에 요 와이팜의 제품이 사용된다. 이건 아주 우리가 봤을 때 아주 시장에서 중요한 지표로 삼을 수 있고 시장에서 가장 관심 있게 투자자들이 보는 핵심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규 사업 진출 및 성장 전략이에요.
파이브지, 파이브지 전력과 증폭기 성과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증폭기 부분에 굉장히 관점을, 강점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증폭기의 강점을 보인다는 건 다, 다각적으로 볼 수 있어요. 어쨌든 그 레이더 시스템에 진출할 때도 그 어쨌든 신호를 받아들였을 때 그 증폭을 얼마나 강하고 빠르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신호가 끊김이 없어야 되잖아요. 자율주행 같은 경우 이런 부분들도 또 자율주행 외에도 또 레이더를 사용하는 어, 뭐 기술들은 상당히 많겠죠. 그런 부분들도 어쨌든 안정적인 통신, 통신이 최우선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와이팜 같은 경우는 시장 경쟁력과 지배력이 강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엘오티 시장도 확대되고요. 레이더 시스템에도 진출하면서 자율주행 레이더라든가 고성능 피에이 모듈 개발 등에서 아주 유리한 국면으로 접었다고, 접어들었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재무 현황 및 자금 조달이에요. 어쨌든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계속 돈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테슬라하고 계약을 했으니까 이제 공급을 하고 또 이제 뭐 그 매출액을 받으면서 이제 그 부분들을 해소시키겠지만 어쨌든 지속적으로 돈은 계속 투여가 돼야 됩니다. 또 기술 개발도 뭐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 게 맞고요. 그래서 알씨피에스 발행 유상 증자인데요. 코스닥 상장사 최초죠. 그리고 기관 투자자 대상이고요. 채무자금 상환 목적으로 백육십오억 규모를 했습니다. 유리하게 발행을 했죠. 그래서 운영자금 확보 계획이고요. 그 다음 신규 사업 진출 자금입니다. 그래서 신규 사업 진출이라는 게 테슬라에 공급한 알에프 시스템 외에 추가적인 형태의 어떤 기술이 개발되지 않을까 하는 어, 의심을 갖고 있거든요. 의심인지 뭐 어쨌든 그 확신인지는 추후에 보면 알겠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와이팜이 시장에 어떠한 내용들을 갖고 올지 궁금해지는 부분이 상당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투자자의 관심사죠. 파이브지 인프라가 확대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 강력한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고요. 다양한 제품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글로벌 시장 진출, 아까 보셨다시피 테슬라 공급 계약으로 인해서 신뢰도가 상당히 상승할 수밖에 없죠. 또 기술 경쟁력도 당연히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자체적으로 인정을 받는 거죠. 좋으니까 다 썼겠죠, 당연히. 그죠? 성장 가능성입니다. 파이브지 자율주행 시장이 확대될 거고요. 엘오티와 레이더 수요가 증가될 수 없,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신규 사업 진출이 뭔가 하는 그런 기대감도 분명히 시장은 가지고 있습니다. 경쟁사 분석 및 시장 포지셔닝인데요. 경쟁사 뭐 퀄컴, 코보, 스카이웍스 이런 글로벌 업체들하고 와이팜이 경쟁을 해야 되는데 차별화되는 부분이 고효율 피에이 모듈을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또 다양한, 다양한 주파수 대역을 지원할 수 있고요. 또 소형화 및 경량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테슬라와의 공급 계약을 통해서 자율주행차 시장에 선 진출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요 주요 경쟁사들과의 차별화를 이룰 거라고 지금 시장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 신문에 난 기사들을 토대로 한번 타임라인 한번 훑어볼게요.
와이팜이 삼백십이억 원 규모로 영진하이텍 지분을 백 퍼센트 확보했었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육일 날짜입니다. 그래서 양수 목적은 사업 다각화를 통한 신상장, 신성장 동력 확보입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관련 기술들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했을 때 좀 의아했죠, 사실은. 그런데 이전에 더 의아한 거래가 있었죠. 와이팜이 총자본 백칠십팔억에 싸니코전자를 백팔십억에 인수했습니다. 이거는 여기 영진하이텍보다 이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전에 있었던 일, 유월 달이죠. 자본 총계가 넘는 자금을 투입해서 지분율을 확보를 했는데요. 이 부분에서 시장에 뭐 설왕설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어쨌든, 어, 써니, 싸니코전자는 주력 제품이 모바일용 마이크거든요. 기존 펜 제품에 더의 마이크까지 사업 영역을 확대할 수 있게 된 셈이긴 한데, 이 인수 가격이 생각보다 너무 높죠. 그죠? 뭐 싸니코전자가 뭐 자산 대비 체급이 작은데 이 부분을 이렇게 주, 주고 하는 게 무슨 일이냐라는 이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당시까지만 해도 그냥 일종의 작은 게임이 시작됐지 않나. 그래서 뭐 쉽게 말하면 부실 기업을 가지고 하는 그런 게임들 있죠. 그런 거 아닌가라는 의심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의심들이 싸니코전자 이후에 어, 와이팜이 또 영진하이텍도 인수를 하고 이런 과정이 있으면서 좀 약간 궁금증을 자아내게 했죠. 그 와중에 또 코스닥 상장사 최초로 기관 투자자 대상 자본성 알씨피에스를 발행했는데요. 이게 보시면 refixing 조항이 포함되지 않은 발행사 유예입니다. 이 부분은 뭐 제가 다른 영상을 찍을 때도 말씀드렸는데, 일단 발행사한테 일방적으로 유리하게 발행을 합니다. 그런 경우는 당연히 돈을 들고 온 사람들은 이거에 대해서 주가 상승이라는 강력한 매개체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지 가능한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와이팜 같은 경우도 이런 내용들을 이미 내포를 하고 있었다고 봐야 됩니다. 그럼 그 내용이 무엇이냐 하는 부분이 상당히 궁금증을 자양할 수밖에 없는데, 이 부분이 뭐 테슬라에 대한 공급이라는 거를 이들은 미리 알았겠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판단을. 그러고 나서 나온 얘기가 이거죠. 와이팜이 북미 최대 전기차 업체 차, 업체의 차세대 모델의 완전 자율주행 핵심인 피이엠을 공격, 공급 확정했다 라고 기사가 떴죠. 그 다음날 기사입니다. 그리고 이게 뭐 테슬라네 아니네 얘기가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또 뜬 기사가 작년 영업이익이 백육억으로 전년비 육십육 퍼센트나 증가했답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 인수, 인수한 기업들을 통해서 시너지를 내고 있다는 거를 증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내용들이. 그러면 일단 실적적으로 증빙을 하고 있고, 또 그 어쨌든 인수 기업을 통해서 보시는 대로 새로운 차세대 모델의 자율주행 핵심인 알에프 시스템을 공급한다는 내용까지 떴는데, 그럼 그 기업이 과연 어디냐는 거죠. 그, 그랬을 때 시장에서는 와이팜이 파이브지 전기차 알에프 기술력을 인정받아 글로벌 시장을 확대했다고 기사가 뜨면서 와이팜이 테슬라로 추정되는 글로벌 전기차 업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테슬라라고 확장을 진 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들이죠. 이들이 이들이 돈을 투자를 했을 때 이들은 알고 있었다는 거죠. 테슬라로 공급된다는 걸. 그럼 단순히 테슬라 공급하는 것까지만이 그, 시-, 그 타임라인이 끝일까요? 그게 아니라 그 이후의 타임라인이 있을 거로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의 타임라인이 뭔지는 시장에서 밝혀지겠죠. 그러면 이제 그 내용들을 일단 이 내용들을 한번 머리에 담아두고 차트를 한번 볼까요? 차트를 보겠습니다. 차트는 이천십 원 바닥을 찍은 이후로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죠? 강하게 상승했어요. 그리고 나서 뭐 테슬라 공급이니 뭐니 하면서 여기서 눌림 줘야 될 구간에서 한번 점핑이 더 나왔죠. 그런 이후에 이제 눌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구간이죠. 삼천육백삼십 원에서 사천 원 구간은 충분히 우리가 매수를 해서 보유해 볼 수 있는 기-, 어, 구간이겠죠. 뭐 다시 뭐 이렇게 다시 내려오는 구간이 아니라 그러면, 그죠? 어차피 점핑을 다시 한번 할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면 요 구간에서는 한번 매수 구간이 들어와야 될 걸로 판단하고요. 그래서 사천 원부터 요 아래로 구간으로, 그 중에서 사천 원, 삼천육백삼십 원, 삼천이백오십 원 요 라인은 한번 적극적으로 매수를 담아봐야 될 구간이죠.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상승해서 돌파를 하는지를 우리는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봉하고 월봉을 한번 볼까요? 주봉을 한번 보세요. 주봉 같은 경우도 긴 하락 구간에 어, 강하게 반등이 나왔었죠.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나왔다가 다시 이거를 붕괴를 하고 지리한 가격과 기간 조정이 들어갔습니다. 그 구간을 요번에 돌파를 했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요, 요 라인이죠. 삼천 원을 넘어선 구간, 삼천 원 초반 구간까지 눌리면 다시 올 수 있지만 요 구간은 정확하게 말, 말을 말씀드리면 그냥 정확한 눌림이라고 봐야 되죠. 그러면 이런 형태의 모습으로 봤을 때는 대세 상승이라고 봐야 되고 육천이백십 원 요 라인은 돌파되는 흐름을 가져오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뭐 시장이 뭐 뜻대로만 다 되는 건 아닙니다만 그럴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아까 제시해드렸다시피 요 삼천이백 원까지요, 요 사천 원부터 요 라인은 정확한 눌림 구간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러고 나서 우리가 보시다시피 요 주봉의 육천이백십 원 라인, 요 라인을 돌파하는 시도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흐름상 그래요. 뭐 결과물은 나중에 두고 봐야 되겠죠. 다만 여기 구간에서 만약에 이 시장이 더 내려온다 그러면 이 내려온다고 하들, 할 경우에는 추가로 계속 매수를 해서 오히려 크게 반등이 나올 때 수익 나와버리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구간에서는 요 와이팜의 그 향후 전망을 나쁘게 볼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육 년에 탑재될 모델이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일단은 지속적으로 생산에 초점을 맞추고 기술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시기라 이 이후에 이제 이 소문이 현실화되는 국면, 그 국면이 들어왔을 때 충분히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에 대한 부분은 확신이 없을 수 있겠습니다만 이 눌림 이후에 가격적으로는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 어, 가격을 뭐 빠른 시간에 올라가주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thank you지만 그 시간이 걸리면 좀 걸리더라도 그 부분은 감안을 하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봉으로 봤을 때 요 구간이죠. 지속적으로 이십 개월 봉을 이십 개월 라인을 돌파하려고 시도를 했다가 뭐 계속 실패를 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강하게 돌파를 했죠. 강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요 라인이죠. 요 라인까지 눌림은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뭐 다 이만큼까지 다 와도 그만이고 다 와, 올 수도 있겠고 오, 요렇게 오, 오다가 그냥 바로 날려도 그만이겠고. 그래서 요 구간, 아까 보셨던 요 구간은 육천 원 초반대 구간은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구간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팜 같은 경우는 어, 기회가 잘 왔죠. 우연히 잘 들어왔는데 요 잘 들어온 구간에서 잘 매수를 하면 수익률을 내는 데는 어렵지 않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한번 공략해 볼 구간이고요. 그래서 금요일 날 어, 장 마감하셨을 텐데요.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이 와이팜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나리오를 확 검토해 보시고 이 시나리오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생각하는 판단은 그 테슬라 외에 어떤 다른 재료가 하나 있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요 눌림 구간 이후에, 눌림 구간 이후에 재료를 통해서 올라갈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하거든요. 만약 재료가 아닌 상태로 올라가면 추가대로 더 많이 갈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면 되겠고요. 일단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팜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